너무 늦은 걸 아닐까? 이제 내가 하는 일이 너무 작아서 보탬이 안 되는 걸 아닐까라는 생각으로 좀 우울했던 때가 있었어요. 제가 사는 세상에 내가 해야 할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 때, 안녕하세요. 바다 쓰레기를 주워서 우리 환경과 바다를 생각하는 작업을 하고 있는 김정아라고 합니다. 굉장히 큰 얘기여서 할 얘기가 너무 많아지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음, 원래 바다를 별로 잘 보지 않고 자랐는데 저 아이들을 키우면서 어, 약간 인생을 두 번 사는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아이들과 함께 바다에 자주 오게 되면서 이제 바다에 대해서 더 생각하게 되고 알게 되고, 어, 바다가 이제 그 굉장히 큰 역할을 한다라는 거를 생각을 많이 하게 됐고, 그래서 이제 바다를 위한 작업을 하게 되면서 아이와 함께 정기적으로 바다에서 쓰레기를 줍고 정화하는 일들을 하-, 하기 시작했고, 그러면서 이제 뭐 분류하고 어떤 쓰레기들이 나오는지 체크하고 이런 일들을 꾸준히 해오게 됐어요. 그래서 어, 이제 이 흥남 해수욕장, 와현 해수욕장, 뭐 사곡에 있는 해수욕장 그렇게 몇 군데를 정기적으로 갔는데, 이 흥남 해수욕장 같은 경우는 올 때마다 언제나 이렇게 쓰레기가 항상 있어서 실망하지 않는 <laughs> 그런 바다였어요. 그러니까 음, 작업하다가 재료가 필요할 때도 그냥 오면 언제나 쓰레기가 있어요. 특히 뭐 비가 많이 온 이후라든지 태풍이 지나간 이후에 오면 너무너무 쓰레기가 많았어요. 근데 요즘은 그래도 조금 쓰레기가 적어진 것 같다고 눈으로 좀 느껴져서 많은 분들이 관심 가져서 그래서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쓰레기만 보다 보니까 이게, 어, 청소를 하러 왔다가 어, 쓰레기가 없으면 좋기도 한데 이거 뭔가 재료가 없네 라는 생각도 들었다가, 그래서 약간 이게 무슨 생각이지? 라는 생각을 하기도 해요. 그리고 계속 줍다 보면 쓰레기를 좋아하는 쓰레기가 생기기도 하고 쓰레기에 욕심을 부리기도 하고 그런 일들이 생겨요. 그래서 어떤 때 이제 바다에서 만난 쓰레기들을 보면 되게 마음이 막 가서 쓰레기랑 대화를 하기도 <laughs> 하거든요. 그래서 아, 언제부터 여기에 이렇게 쓸쓸하게 있었니? 막 이런 얘기 하면서 주워서 걔를 작업할 때 주인공을 만들어주는 기분을 느낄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좋은 자리에 붙여져 잘 보이게 붙여주면서 약간 통쾌한 그런 기분을 가질 때도 있어요. 그리고 쓰레기를 줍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 그, 그런 쓰레기들을 만나고 하다 보니까 물건을 쉽게 버리지 못하는, 원래도 이제 물건을 굉장히 오래 쓰는 편인데 이제 더, 더 오래 쓰게 되었어요. 잘 사지 않고 오래 쓰고. 일단 뭐 그 쓰레, 플라스틱들이 아주 잘게 잘라져서 미세 플라스틱으로 눈에 거의 보이지 않지만 뭐 플랑크톤도 먹고 그 다음에 작은 물고기들이 먹고 이렇게 먹이 사슬에 의해서 거의 최상의 포식자인 인간이 당연히 먹고 있고, 그래서 그 피해를 입고 있는 생물들 중에 하나가 인간이기도 한 거죠. 근데 이제 눈에 보이게 큰 거는 뭐 낚시 쓰레기 같은 거에 그 저어새 같은 경우에 어, 부리를, 부리를 저어서 먹이를 찾는데 그 낚시 쓰레기에 부리가 묶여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이제 더 이상 뭘 먹을 수 없어서 굶어 죽기도 하고, 또 플라스틱 비닐봉지나 그런 거 해파리로 알고 먹은 거북이가 장에 그런 것들이 쌓여서 이제 돌기 때문에 뱉어낼 수도 없는 상황이어서, 또 걔네들은 장이 굉장히 길어서 한 삼 개월 정도까지도 안에 머문다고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런, 어, 그 환경 호르몬 물질 같은 게 또 영향을 심하게 줄 거고, 그렇게 해서 죽어가는 생물들도 있고, 또 이제 요즘에 폐어구에 관심이 많거든요. 폐어구에 의한 그 유령어업이라든지 폐어구나 남획되는 문제로 많이 죽는 상괭이라든지, 네, 그런 생물들 피해가 있습니다.
음, 그런 서식지 쓰레기로 자기 사는 집을 짓고 있는 얘기를 듣고 했던 작업들도 빈자리라든지 아니면 한없이 무거운 그, 어, 납중독에 관한 작업, 그런 작업들이 있어요. 아, 그리고 그 쓰레기로 자기 집을 짓는 저어새에 관한 걸로 그 저어새 대어보기라는 작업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저어새 얼굴 부분에 내 얼굴을 넣고 사진 찍어보는 작업이에요. 밑에 이제 그 쓰레기로 지은 집들이 있고, 이렇게 주변에 있는 것들로 집을 짓죠, 원래. 그러니까 뭐 가져와서, 근데 주변에 있는 게 쓰레기니까. 네. 멸종위기 생물이죠, 저어새가. 주운 쓰레기들은 이제, 어, 작업실에 가져와서 가볍게 씻어요. 가볍게 살짝. 그러니까 바다에서 주웠을 때 그 느낌을, 어, 가지고 있는 채로 뭐 그 소금기라든지 모래를 털어내는 정도 살짝 씻어서 말려가지고 이제 분류를 하죠. 네. 근데 이게 소금기가 있고 햇빛에 오래 노출돼서, 어, 노출된 애들은 시간이 흘러가면서 계속 이렇게 부서져요. 점점. 이제 그것도 작업의 한 가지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제가 이천십일 년에 만든 디너를 액자 속에 넣어놨는데, 그게 이제 오래간만에 봤더니 거기 붙여놓았던 그 플라스틱들이 잘게 부서져서 바닥에 떨어져 있거나 한 것들을 볼 수 있었거든요. 이렇게 색깔별로 모양 크기별로 나눠 놓거든요. 네, 이런 애들은 지금 그 스티로폼 부자 아주 오래된 애들이고, 이런 것은 플라스틱 부자들이에요. 그리고 부표, 그리고 이건 원래 예전에 쓰던 유리 부표. 네. 그리고 이런 건 장어 통발이죠. 장어 통발. 이런 것들이 그 양식장에서, 양식장에서 떠내려 오는 건데, 그러니까 원래는 한 뭐 사월에 뭐 많았다 이런 기억이 있었는데 언제부턴가 뭐 일 년 내내 많아요. 근데 이런 애들이 그 줄에다가 종패 씌우고 굴 씨앗 같은 걸 이렇게 끼우고 사이에 끼우는 애들인데, 이제 나중에 걔네들 잡을 꺼낼 때 이렇게 그냥 막 잘라내 버리기 때문에 계속 해안가에 떠내려 오거든요. 그리고 이런 거는 이제 다양한 폭죽 쓰레기죠. 오월에 좋은 날들이 많은데 그럴 때 폭죽 쓰레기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밤에는 어, 이렇게 터트리고 그 다음에 보이지 않으니까 그 자리에 두고 가기 때문에 많이 생겨요. 이것도 많이 하는 그 스파클 그 불꽃놀이 하는 건데 이게 철사라 되게 위험하고요. 이렇게 폭죽들이 터진 다음에 이렇게 이런 애들이 터지면 이런 형태로 터져요. 그러면 이제 맨발로 가게 되면 굉장히 위험한 거죠. 그리고 이런 폭죽들, 폭죽 터트리는 게 이제 불법인데 그 앞에서 팔고 있기 때문에 아직도 사람들이 많이 터트리곤 하죠. 네. 그리고 네. 이런 것들은 이제 중국에서 온 쓰레기인 거예요. 외국에서 온 쓰레기들. 중국, 이건 어느 나라 말인지 모를 그런 것도 있고 굉장히 다양한 쓰레기들이 있어요. 모양 이거 보면 어, 뭐 주사기도 있고 약, 약통도 있고 이렇게 색깔별로 분류하면서 이제 가-, 비슷한 크기로 해놓으면 찾아서 쓰기도 좋고, 어, 또 이제 콜라주를 할 때 또 색으로 콜라주를 하게 되면 또 사용하기가 좋고 해서 색깔별로 크기별로 이렇게 조금 나눠 놓는 편이에요. 그리고 하나씩 나눠 놓으면서 하나하나 형태도 보고 이제 뭐 마음에 드는 애들 찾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제가 쓰레기를 모으는 걸 아니까 친구들이 여행 갔다가도 이렇게 여행 갔다가 제주 여행 갔다가 발견해서 저에게 갖다 준 쓰레기. 근데 이거는 그러니까 이런 플라스틱 부자에다가 집을 짓고 사는 생물이라서 이제 또 보고 있으면 여러 가지 생각이 들죠. 자기 집인데 이런 쓰레기에다가 집을 지은 거라서 이런 건 좋아하는 쓰레기들을 모아놓은 거예요. 약간 뭐 형태나 색깔 때문에 좋아할 수도 있고, 음, 이제 원래 갖고 싶어 했었을 거고 되게 좋아했을 건데 언젠가부터 이렇게 버려져 있는 애, 아니면 주인을 잃었을까? 그렇게 여러 가지 상상을 하게 만드는 애들이죠. 아니면 이런 애들도 전체는 어떤 형태였는데 지금 이런 부분이 되어 있는지도 궁금하고, 그러니까 얘는 주웠을 때 바닷가에 혼자 있는데, 어, 공룡이 이렇게 화-, 멸종한 것처럼 뭐 우리 상황이랑 비슷한 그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얘도 좋아하는 쓰레기.
지금 구상하고 있는 거는 폐어구를 이용해서 만들 큰 작, 아주 큰 작업을 생각 중이에요. 네. 폐어구를 이용해서 이제 우리 문명에 대한 이야기까지 같이 엮어서 해보고 싶어서 생각 중이에요. 여기 폐어구 이런 애들이죠. 어, 이 양식 부표도 마찬가지고 이런 통발, 또 이런 그물들 쓰고 버려져서 그 생물들을 잡기도 하고 선박 그 스크류에 엉켜서 고장 나기도 하고 또 그냥 아무튼 네. 쓰레기들이 모자랄 때는 이제 급히 <laughs> 급히 가지러 이렇게 바다로 가거나 어, 또 이제 아주 바다에 갈 수 없는 한밤중에 그랬을 때는 쓰레기통을 뒤지러 <laughs> 가요. 예전에 그 그린피스랑 함께 했던 해운대 바닷가에 설치했던 작업은 한여름에 그 피서객들이 있는 상황에서 설치를 했던 거였는데 사람들 굉장히 즐겁게 즐기고 있는데 저 이렇게 바닥에 설치하던 쓰레기 부족해가지고 혼자 가서 온 쓰레기통을 다 뒤지고 다녔었던 <laughs> 적도 있고, 네. 그러니까 네. 아까 스티로폼 부족했을 때도 갑자기 바다에 가가지고 찾으러도 가고, 네. 제가 바다 쓰레기 작업을 할 수 있게 이제 알게 된, 어, 해양 쓰레기 연구하는 시민단체가 있어요. 그 오션이, 오션이라고 하는데 그 단체 분들이 이제 굉장히 사명감을 가지고 열심히 연구하고 또 그거를 현실에 반영하기 위한 노력을 하거든요. 그분들을 통해 공부도 하고 또 그분들이 활동하시는 걸 보면서 굉장히 이렇게, 어, 보람을 느끼기도 하고, 예를 들면 이제 제가 처음 간 지 얼마 안 됐을 때 당시에는, 어, 미세, 우리나라 미세 플라스틱 농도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그 스티로폼 부표가 쓰이는 게 너무 당연했어요. 근데 이제 오션에서 연구하면서, 어, 그걸로 대체할 만한 걸 찾기 위한 노력을 계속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천이십오 년까지 친환경 부표로 다 교체하도록 지금 했고, 또 여러 가지 대안들이 나오고 있고 한 걸 봐도 참 뿌듯하고, 또, 어, 풍선을 날리거나 하는 것들도 그렇게 계속 이제 홍보를, 홍보하면서 사람들이 많이 알게 되고 그게 어떤 피해를 주게 되는지, 그래서 요즘은 행사할 때 풍선 날리지 않게 되는 그런 것들도 보면서, 어, 네, 보람을 느끼고 그런 게 꾸준히 작업을 할 수 있게 되는 힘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원래 제가 이런 작업을 한 거에는 내가 가서 쓰레기 주워도 뭐 몇 개 줍나? 뭐 얼마 안 되잖아요. 저 많은 쓰레기 중에. 근데 이제 난 내가 잘할 수 있는 일로 그렇게 해서 이제 내 작품을 보고서 어, 어떤 생각이 바뀌거나 해서 그걸 실천으로 연결될 수 있다면 내가 주운 것보다 훨씬 많은 효과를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작지만 그냥 꾸준히 작업을 해 나갈, 나가고 있었고 그럴 생각이었는데, 이제 최근에 여러 연구 결과들을 보면서 아, 늦, 너무 늦은 건 아닐까? 이제 내가 하는 일이 너무 작아서 보탬이 안 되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으로 좀 우울했던 때가 있었어요. 근데 이제 어, 그 해수 온도가 많이 올라서, 해수 온도가 올라가서 산호초들이 굉장히 많이 죽어가고 있는데, 이제 거기에 그, 음, 그 죽은 산호초를 먹는 그 미생물들이 번식하기 시작했는데, 그 미생물, 미생물들을 이제 먹어서 그 산호초가 다시 살아날 수 있도록 복원할 수 있는 시간을 벌어주는 그 물고기가 있다는 자료를 봤어요. 그걸 보는데 굉장히 뭐 뭉클하면서, 아, 바다가 스스로 이렇게 막 살아나려고 노력을 열심히 하고 있다는 걸 보니까, 예, 되게 이렇게 찌리리 하면서, 아, 나도, 나도 같이 도와야지라는 생각을 다시 했어요. 그래서 더 작업을 꾸준히, 예, 하게 된 것 같아요. 어, 저는 일단 제가 잘할 수 있는 작업을 열심히 더 하고, 그냥 제 일상생활에서 제가 할 수 있는 작은 뭐, 어, 뭐 텀블러 쓰고, 네, 재활용 잘할 수 있게 분리수거 잘하고, 일회용품 줄이고, 그런 일들로 제가 할 수 있는 일들을 하고 있어요. 주변 친구들은 일단 뭐, 어, 예, 이렇게 분리수거 더 열심히 하게 되고, 또 바다에 가서 같이 쓰레기 주우러 가자고 얘기하는 친구들도 있고, 네, 그렇고 또 뭐 저희 아이 같은 경우는 이제 어릴 때부터 저랑 같이 쓰레기를 주우러 다니고 같이 분류하고 하다 보니까 이제 환경 문제에 관심을 가져서 그쪽으로 발명도 해보겠다고 하고 그렇게 계속 하다가 지금은 이제 그런 환경 관련 전공을 하고 있, 있어요. 네. 근데 이제 또 계속 해봐야지 알 것 같은데 지금은 또 미술도 관심이 있어서 그쪽도 해보고 있고, 네.
가장 보람이 느껴졌던 순간들은 무엇보다도 이제 제가 작업한 걸 보고 아, 아 이러냐, 이런, 몰랐다 뭐 하면서 아, 쓰레기 버리지 말아야겠다라고 자기도 얘기하고 아이에게도 막 보여주면서 설명해 주시는 분들 이렇게 볼 때 기쁘고, 음, 가장 큰 보람은 그렇게 제가 사는 세상에 내가 어떤 내가 해야 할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 때 그게 가장 큰 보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음, 바다가 아파하는데 사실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없는 일이 아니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바다가 아프면 다 우리에게 되돌아올 거라는 생각을 하고, 또 이제 각자 다 자기 자리에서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을 꾸준히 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이제 예를 들면 어, 바다에 있는 쓰레기 바닷속에 들어가면 눈에 안 보이니까 없는 걸로 생각할 수가 있는데, 네. 그 바다의 쓰레기들이 그리고 바닷가 주변에 있는 사람이 하는 것만으로 생기는 게 아니고 이런 육지에서 쓴 쓰레기들을 또 강물을 이렇게 통해서 비, 비를 뭐 비 오고 강물을 통해서 바다로 오거든요. 그러니까 바다 속으로 쓰레기가 들어가기 전에 치우는 거는 어렵지 않은데 바닷속으로 들어가고 나면 치우는 게 굉장히 어려워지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바닷속에 들어가지 않게, 또 버리지 않고 잘 재활용할 수 있게 분리수거하고 그런, 예, 가까운 자기 자리에서부터 그렇게 꾸준히 뭔가를 지켜나가고 했으면 좋겠습니다.